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른바 K-푸드의 인기가 대단하죠. 특히 우리가 자주 먹는 김이나 즉석밥 같은 음식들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역대 최대 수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배주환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인기를 끌었던 냉동 김밥, 입소문을 타고 순식간에 팔리면서 품절 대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Yes, yes, yeah.
Oh no, we don't have that.
We're sold out.
They come
It's such it's such a popular it's such a popular item.
Otherwise, we would have asked for some, right?
Uh, we sold three hundred percent more than we anticipated.
이런 인기에 힘입어 냉동 김밥을 포함해 즉석밥, 볶음밥 같은 가공밥이 역대 최대 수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가공밥 수출액은 올해 시월까지 칠천구백만 달러를 기록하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구 점 구 퍼센트가 뛰었습니다. 연간 기준 최대였던 지난해 실적을 이미 앞지른 겁니다. 국가별로는 미국이 전체 수출액의 칠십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일 위에 올랐고 호주 삼 점 팔 퍼센트, 중국 일 점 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김 수출도 고공행진 중입니다. 올해 시월까지 김 수출액은 육억 칠천만 달러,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 점 사 퍼센트나 증가하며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추세대로라면 올해 팔억 달러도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대 김 수출 대상 역시 이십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한 미국이었고 일본 십팔 점 사 퍼센트, 중국 십삼 점 이 퍼센트로 이웃나라에서도 꾸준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재 김은 백이십 개국, 밥은 팔십칠 개국에 수출 중입니다. 다만 두 식품 모두 아시아 국가 중심이었던 판로가 최근 북미와 유럽 등으로 넓혀지는 추세라 위생과 품질 안전성에 대한 요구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기준이 있어서 그것만 충족을 하면 어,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수입국에서의 어떤 그런 그 건강상의 규제 같은 거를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하고.
이와 관련해 관세청은 코로나 기간 전 세계 오티티 이용 증가로 한국 콘텐츠 소비가 늘어나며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도 커졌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MBC 뉴스 배주환입니다.